네, 안녕하세요. 네, 오디션 보러 왔는데요. 뭐 어떤 거 읽으면 돼요, 이거요? 네. 아, 이거 한번 해볼게요.
Yeah. 이건 내 친구 중 하나의 얘기. 걔랑 또 다른 친구들 총 셋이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같이 했나봐. 걔 크루 이름이 뭐 섹시. 아무튼 꽤나 잘 나갔지. 걔 말고 걔가 속한 크루 말야. 아니 그 크루라고 하기보단 걔 제외한 나머지 둘이 더 맞다. 그 둘은 참 반짝거렸어. 항상 어디를 가던 주목을 받아. 회사도 가고 쇼미도 나가. Yeah. 1, 2등 자리에 나란히 서있는 거를 그 나머지 한 명은 TV로 봤었지. 걔도 같이 나가 예선 탈락한 그 방송을 방에 처박혀 TV로 보는 게 기분이 어땠을까 싶어. 근데 걔는 굳이 슬퍼하지 않으려 했어. 그늘이 익숙했거든 더 수모 깊숙이. 만화로 치면 원피스의 루피가 고무고무 기술 쓸 때 비중이라곤 그저 그걸 보면서 감탄하는 컷. 이다인 루피 친구일. 근데 걔가 더 병신 같은 건 그 역할에 만족했다는 점. 나도 꼭 저렇게 되고 말 거라는 머릿속 야망의 스위치 껐지. 진짜 한심하지 않냐? 나 같으면 그랬을 텐데. 그래서 걔가 누군지 대답하긴 좀 곤란해. 그냥 아는 사람 얘기.
됐다, 됐다.
아, 감사합니다.
와, 됐다.
감사합니다.
와, 이게 되게 남의 얘기를 되게 자기 얘기처럼 잘하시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런 적 없는데.
뭐 이런 적이 있으세요? 와, 대박. 네, 그러면은 이거 그 다음 페이지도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네. 아, 여기요?
네네, 그 다음 페이지, 네, 그 세 번째 줄.
아, 여기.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거기부터 네, 한번 다시. 네, 카메라 롤, 스탠바이, 큐.
이건 또 아까 그 친구의 얘기. 괜히 이제 음악을 하는 게 재미가 없나봐 생각이 들어. 난 괜히 음악을 시작해가지고 패끼치는 게 아닌가 엄마 아빠한테. 걔네 부모님은 믿고 있었대. 내 아들도 언젠가 딴 애들처럼 성공할 거야. 그 아들이 패 잘하는 거란다면 걔 술이나 처먹고 다녀. 엄마한테 전화가 오면 난 짜고 곧 나도 잘 될 거라고. 제발 좀 걔네랑 비교 좀 하지 말라고. 제발 좀 끊어. 엄마 때문에 분위기 다 망쳤어. 나 너구만의 현실에선 비중도 없는 새끼가 엄마 앞에서는 돼 악역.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방금 되게 좋았는데 그 감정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네. 네네.
지금 진짜 <laughs> 실제로 이런 적 있죠?
아, 맞아요, 맞아요. 아니, <laughs> 없어요. 진짜 없어요.
이런 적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없어요.
아, 그래요? 아무튼 그러면 이거 말고 그럼 다음 페이지에 그 네 번째 줄 거그 한번 해볼게요.
네네. 네. 아, 여기요?
준비됐어요?
아, 네네.
오케이.
네.
카메라 롤, 스탠바이, 큐.
이건 그 친구의 마지막 얘기. 걷잡을 수 없게 커졌지 괴리감은. 학교 다닐 때도 걔 친구들은 50센트 나 릴 웨인 같은 빡센 걸 좋아했지만 난 브로콜리 너마저나 10cm 같은 조용한 음악을 더 좋아했지. 아, 방금 나라고 했었나. 암튼 걔 얘기를 더 해보려 해. 항상 조연으로 살았던 내 여기서만큼은 주인공 해보라 하지 뭐. 좀만 더 들어줄래. 듣고 싶다면 얘 이름은 알려주고 시작해도 나쁘진 않겠지. 내가 여태까지 말했던 아는 사람은 이렇게 불렸어. 최엘비.
당신은 누구신가요? 혹시 제가 아는 사람인가요? 여기 아는 사람 얘기를 한다고 하면서 최엘비 얘기를 하는 최엘비를 연기하는 최엘비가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까지 자신을 숨기면서 하고 싶은 얘기는 무엇일까요? 그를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그의 얘기에 한번 귀 기울여 볼까요?
오케이, 컷!
오, 대박, 대박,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좋았어요. 방금 진짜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와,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은 그러면 제가 연락을 또 드릴 테니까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시고, 네네.
네. 아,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연락 드릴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잘했어요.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진짜 남의 얘기 자기 얘기처럼 잘한다.
<laughs> 아, 아니.
와.